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창세기 육 장, 칠 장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 노아의 홍수의 사건은 너무나 잘 아는 것이죠. 이 본문 속에 담겨진 하나님이 우리 주시고자 하는 보물들을 자, 여러분에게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죄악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할 수가 없었다. 이 말은 인간에게는 항상 지속적인 죄의 유혹이 있고 죄의 결과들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한 경험이 있고 하나님 말씀을 잘 안다 할지라도 우리 한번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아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심판하셨습니다. 죄는 어떤 죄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과 분리고 죽어서 지옥 간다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 내 안에 혹시 죄악이 없는지. 물론 우리가 믿는 자의 죄악은 심판받는 그런 죄악은 아니지만 오히려 그러기 때문에 더 구원받은 자는 죄를 심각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삶을 바꿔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셔서 노아에게 새로운 계획을 내보셨, 네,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노아에게 계획을 주셔가지고 모든 걸 심판하고 노아와 그의 자녀와 자부들을 통해서 새로운 인생의 길을 열으겠다는 계획을 하신 것이죠. 이건 뭘 말합니까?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뜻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삶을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뜻을 묻고 살아가는 사람. 나는 어느 종류의 사람인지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셔서 방주를 짓는데 크기는 어떻게 할 것이고 동문은 어떻게 할 것이고 일일이 다 계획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일상생활 하루하루의 삶, 한 달의 삶, 일 년의 삶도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길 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노아가 어떻게 그걸 알았을까요? 노아가 똑똑해서 그럴까요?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육 장을 펴서 읽자마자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더라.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던 것은 노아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도 악인에게 비를 내려주신 것은 깨닫길 원하신 하나님의 방법이시거든요. 하나님은 악인이 그냥 죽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에스겔 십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악인도 돌이켜서 삶이 변화되길 원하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지금 그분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내가 놓치고 있냐는 걸 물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노아가 그냥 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철두철미하게 순종해서 그대로 지켰습니다. 만약 적당히 했다면 비가 새서 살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철두철미하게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강 사는 게 아니라 정말 목숨을 거는 것처럼 철두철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것은 노아의 방주는 물 속에 있었지만 물이 스밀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세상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세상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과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야 되는 것을 성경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나는 정말 세상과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고 지금도 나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내가 쉽게 놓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헤아려 보시고 기도해 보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